녹화해.
하기 위해서 붙어도 되나?
아니지, 알려주면 안 되지.
못 바꾸구나. 못 바꾸구나, 캐릭터를. <laughs>
어머?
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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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, 아, 제발! 아!
떠먹는다. 켜드릴까요? 어, 꼈다. 내가 노린 거. 버그 끼는 거.
아, 제발, 제발!
Few inches later.
프리징 써! 걸리잖아, 얼음. <laughs>
와, 런닝머신이다.
말라고.
와, 런닝머신이다.
점프하면 돼요, 점프!
런닝머신이다.
점프하라고.
런닝머신이다. 와.
지금이라도 포기하는 게 좋아.
해초마을이야.
1 hour later.
오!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.
아야, 씨, 저러라고 만든 건데.
뭐야,
어, 글로 가면 안 되는데. 다시야. 리셋. 글로 가면 돼, 그냥. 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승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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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인이!
아이, 깝네. 아,
아.
이제 이 페이지 가시나? 아, 녹화 빨리 끝나겠네.
그러겠네. 씨발아, flag 세우지 마. 아이, 씨발.
지금 달려가는 게 좋을 텐데, 그러지 말고. 그렇지.
이게 뭐야.
알았어 해. 이제야 못 알려줘.
그러면 키 큰 애들밖에 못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?
정답인데.
야,
아니, 될걸 저거? 되잖아. 제 구슬 나올 때까지 기다려.
여긴 어디야? 여긴 어디야? 여긴 어디요? 여긴 어디요? 그러지 마시오. 그러지 마시오. 저한테 왜 그러시오? 그다음 어디? 아, 저기. 여기 맞아?
왼쪽에 길
누가 또 전화 왔어. F 살려줘.
하고 펴. 자,
아, 나 학원 꺼졌구나.
백차,
뭔 일이 일어난 거야?
백차,
왜, 씨발.
너 6번이야?
아, 어쩔 줄, 씨발. Help me! 에이, 씨발, 꺼져라, 이매. 없네, 싫어.
<laughs> 아, 좋아요 누르라고.